DJ R2 교수입니다, 여러분.
DJ S2
힙합 EDM for life, yeah. 제일 처음에 중요한 거는 꼭 자기가 틀 믹셋이나 그걸 USB에 꼭 담아 오셔야 됩니다. 만일을 대비해서 여기 추가분 USB를, 그리고 헤드폰도 하나 지참해 오시고, 만약에 헤드폰이 없으신 분도 있으시면 저희 거를 빌려드릴게요. 총 and 총알이죠.
CDJ 2000 넥서스 2대, DJM 900 넥서스 1대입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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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두 대는 링크가 돼 있기 때문에 USB를 굳이 두 개를 들고 올 필요는 없고 하나만 들고 오시면 되고, 여러분들이 약간 이 셋업된 이 장비랑 안 맞는 분도 있어요. 그런 분들도 걱정하지 마십시오. 만약에 이 장비가 자기에게 안 맞다 하면 자기 장비 영상으로 담아올 수 있습니다. 가로 세로 상관없습니다, 여러분. 풀 샷이 나와야 돼요. Full shot one take로 가야 돼요.
There's a place I go.
그래서 현장에서 USB를 제출하면 직접 보고 평가를 하겠습니다. 이 USB에 꼭 담아와야 돼요. 카카오톡으로 보내드릴게요, 뭐 이런 거 하면 안 돼요, 여러분.
저는 이제 beat matching, DJ 하고자 하는 마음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딱 얘기를 들어봤을 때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장르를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. 뭐 그런 친구들은 진심이거든요. 진심이 아닌 이상 좋아할 수 없는 장르들이에요. 그런 친구들은 하이패스입니다.
저는 약간 보는 게 digging이라고 하죠. 독창적이고 색깔적 자기 느낌을 아는 음악을 다 찾는, 음악도 많이 듣는 사람을 이길 수 없어요. digging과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를 중점적으로 볼 겁니다.
가르칠 게 많아요. 세부적으로 DJ들의 그런 스킬과 그 DJ들이 만드는 음악들, 그리고 그 각 나라의 페스티벌, 그리고 각 나라의 클럽들 다 분기별로 나눠서 가르쳐드리겠습니다.
예. 그렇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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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제가 가르칠 거는 스크래치라는 것도 있어요, 여러분.
그렇죠.
예, 스크래치는 음악에 치키치키 맛소금처럼 들어가는 그런 좋은 소스인데, 그걸로 녹음도 많이 할 수 있고 대회도 출전을 할 수 있고, 그 3년 동안 아주 무궁무진하게 가르칠 게 많습니다. 예.
저는 이제 DJ로만 보시면 안 되게, 저는 이제 기획을 하는 친구예요.
안 되죠. 예.
그래서 페스티벌도 지금 준비 중인 게 있고, 큰 클럽에 제가 기획 대표가 됐기 때문에 뭐 A라는 친구를 한번 무대에 올려봐, 이거는 너무 쉬운 일이에요.
예.
말 나온 김에 카메라 보고 공약 한번 해주세요.
입학하면 신안산대학교 DJ 파티를 만들어 볼게요.
New K-pop. 제가 이제 나이가 많이 들다 보니까 젊은 세대의 래퍼들이 제 백업을 못해요. 제 제자를 제 대신 세우는 거죠. 개런티도 받죠.
가능합니다.
예. 무조건 가능합니다, 여러분. 예.
곡 만들 때도 도와주시나요?
당연하죠. 핸들링 해주고 뭐 이렇게 해서 옆에서 편안하게 저희가 어드바이스랑 살이 되는 말들을 많이 해드리겠습니다.
뉴케이팝학과 전공은
K-팝 아티스트 하나,
그 안에 세부 전공이 4개.
보컬, 랩, 댄스, DJ.
자유롭게 선택하고 실기고사도 합격!
뉴케이팝 24학번 1기생은?
바로 여러분이 주인공입니다.